안녕하세요. 제삼백십일 회 양평군의회 임시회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 특별위원회 위원장 지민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에서 시월 이십사일 사 일간 진행된 이번 특별위원회에서는 국민의 생활과 밀접한 주요 현장을 직접 찾아가 사업 추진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도로와 기반시설, 복지시설, 환경정비 등 다양한 사업 현장을 방문해 추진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제점과 개선 사항을 면밀히 살펴보고 주민 의견을 직접 청취하며 실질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예산이 효율적으로 집행되고 있는지, 사업이 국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실질적인 편익으로 이어지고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이번 특별위원회에서 심사된 안건들은 시월 이십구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양평군의회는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을 이어가며 국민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되는 열린 의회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국민 여러분의 하루하루에도 풍요로운 결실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